에, 마빈 민스키가 쓴 마음의 사회, 예, 오늘 어, 아홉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 책들을 간략하게나마 그리고 거칠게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그 내용들은 대체로 특히 인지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작용하는가, 그런 마음의 기능은 또 어디에서 연유하는가, 그리고 그 마음의 기능들은 어떻게 쓰이는가 하는 등에 관한 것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인지과학 이런 것들도 우리가 몸의 인지과학이니 뭐 이렇게 알모의 나무 또 뭐 했죠. 뭐 이제 또 과학에 관한 거 젊은 과학의 전선 이렇게 자꾸 뭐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살핀 브라이도티의 Post-Human을 제외하고는 대체로 Post-Human은 그야말로 최근의 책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한데 그 외에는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대체로 구십 년대에 쓴 책들이죠. 오늘 살피고자 하는 마음의 사회도 사실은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에 쓰인 책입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팔십육 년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왜 두 개로 이렇게 적혀 있는지 <clears throat> 확인을 안 해봤는데 뭐 팔십오 년 내지 팔십육 년이라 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세계적인 학자들이 마음에 관해 집중해서 관심을 가졌다는 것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글쎄 꼭 그렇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이십 세기가 거의 마감되는 시점에 전격적으로 컴퓨터 디지털 혁명과 더불어 인간 존재에 대한 모종의 제 순전히 제 생각입니다. 종말론적인 기운이 감돌았던 것은 아닐까. 그래서 인간 존재의 정체와 그 한계를 적극적으로 모색하려 했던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도 그래서 우리가 포스트 휴먼 이야기도 했습니다만은 말 자체가 인간 이후, 그래서 후인간 뭐 이런 식으로 해석될 수 있는 거였잖아요. 그게 말 자체가 벌써 기존의 인간, 우리가 알고 있던 인간은 거의 이제 종말을 고하고 새로운 인간형이 등장한다 이런 식의 이야기에 커다란 말하자면 시대적인 큰 말하자면은 어, 획을 긋는다 할까 그런 거였습니다. 자, 저자 마빈 민스키의 이력은 그야말로 천재적인 능력의 발휘로 화려합니다. 우선 그는 인공지능에 폭넓게 관심을 가진 인지과학자로 소개됩니다. 인지과학자. 하버드 대학에서 수학과를 마치고 천구백오십사 년 프린스턴 대학에서 수학으로 박사학위를, 원래 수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엠아이티 대학 교수로 일하게 되는데요. 어, 천구백오십오 년에 인공지능이란 말을 처음으로 만든 존 메카시 등과 함께 세계 최초의 인공, 인공지능 연구소인 엠아이티 컴퓨터과학 및 인공지능 연구소를 천구백오십팔 년에 창설하게 됩니다. 같은 해. 그는 천구백오십일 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인공지능이란 말이 천구백오십오 년에 처음으로 생겨났다. 그런 거 존 메카시에 의해서 이거 그냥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은 아, 하필이면 에, 아인슈타인이 사망한 해고요. 제가 태어난 해고 그렇습니다. <laughs> 저만 태어난 게 아니고 빌 게이츠도 태어났고요. 아마도 어, 천구백오십오 년, 오십사 년생쯤 되나 스티브 잡스도 나이가 저하고 거의 같습니다. 예, 오십육, 오십사 년생인가 하여튼 뭐 하여튼 그래서 뭐 우스갯소리로 그럽니다. 아인슈타인이 죽고 나니까 그 영혼이 전 세계에 막강한 천재들에게 퍼져가지고, 예, 이제 그 해에 천재들이 많이 탄생했다. 저도 거기에 괜히 <laughs> 한 발, 발가락 하나라도 집어넣어 보려고 이제 천구백오십일 년에 사실상 이 양반이 무작위 신경망 학습기계인, 이때 무작위라고 하는 것은 에, 글쎄 랜덤하다 이런 뜻이 되겠는데요. 그런 어떤 신경망 학습기계인 스나르크라고 하는 이게 약자입니다. 이게 뭐 복잡한 약자인데 그걸 만들었고, 천구백오십칠 년에 오늘날 가상현실에서 핵심 장치인 일종의 안구주사 장치, 안구주사 장치가 뭐냐면은 가상현실 이게 에, 여기 육십삼 년에 보면 head mount display를 만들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head mount dis 가상현실을 쓸 때에 눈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에, <clears throat> 눈이 움직이는 각도를 정확하게 이렇게 파악을 해가지고 에, 거기에 따라서 중앙 컴퓨터에서 어, 말하자면 예, 보여주는 화면이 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각을 실제로 하는 것하고 비슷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니까 우리가 뭐죠? 고개를 움직이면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하면 보이는 게 다르잖아요. 에, 그래서 고개가 움직이는 것도 head mount display 해가지고 정확하게 이제 그 각도를 파악을 하고 아래 위 이렇게 다 파악하고, 고개를 움직이지 않더라도 우리가 눈동자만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또 보이는 게 다르죠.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말하자면 중앙 컴퓨터에서 보여주는 화면을 달리하면 딱딱 거기에 막 대응, 대응되게 딱 하면은, 예, 마치 진짜 지각하는 느낌을 갖는 겁니다. 요거는 뭐하고 관계 대비해 보면 알 수 있느냐면, 영화는 내가 몸을 움직이든 말든 똑같이 나오죠. 영화는. 예. 근데 이 가상현실 기술은 내가 움직이면 화면이 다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여기가 보이고 이렇게 보면 여기가 보이잖아요. 그걸 갖다가 에, 컴퓨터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조정되도록 하는 것이 이 가상현실 기술의 기본인데, 이런 걸 갖다가 에, 최초로 만든 인물이 마빈 민스키다. 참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셰무엘 페프트, 페프트라고 하는 인물이 이 마빈 민스키하고 가장 절친한 친구인데, 페프트와 함께 천구백육십구 년 인공신경망의 분석에서 기초가 되는 퍼셉트론, 이 퍼셉트론이 참 유명한 모양입니다.
예, 근데 perceptron 그러니까 벌써 perception하고 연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각하는 기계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계산적 기하학 입문이라는 책을 공동으로 써가지고 그동안 이루어지고 있던 기호 체계에 의한 인공지능 연구의 한계를 지적했고, 기호 체계라고 하는 것이 이게 이제 기호 체계는 아마도 정보 이론에 입각한 그런 어떤 컴퓨터 어, 프로그램 짜기가 되겠는데, 그런 그 한계를 지적했다는 식이고요. 그로 말미암아 가지고 묘한 일이 벌어지는데, 천구백팔십 년대에 에이아이 윈터 해가지고서 팔십 년대부터 이 인공지능 연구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식의 에, 말하자면 어, 난관에 봉착해 가지고 그 연구가 좀 시들해졌다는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에 우리가 아, 본거 에메케 크는 인물이 기계 속의 생명 했을 적에, 그죠? 에이엘, Artificial Life 크는 거, 이제 그게 그쪽으로 선회한 게 있는데, 다시 또 이제 이십일 세기 들어서면서 음, 에이아이가 또 힘을 발휘하게 된 거죠. 자, 아무튼 그는 스탠리 큐브릭의 영화 이천일 A Space Odyssey 하는 거 육십팔 년도에 나온 영화인데, 요거의 모델이 된 인물이 바로 마빈 민스키다. 그리고 큐브릭과 이 영화의 극본을 함께 쓰기도 했고요. 실제 예, 마빈 민스키가. 아, 미안합니다. 쓰기도 했고, 아더 클라크입니다. 아더 클라크가 큐브릭하고 같이 말하자면 극본을 쓴 소설가인데, 소설가인데 이 아더 클라크가 말하자면 아, 그 소설을 썼고 그걸 갖다 영화 만들 적에 말하자면 모델이 된 인물이 마빈 민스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아더 클라크도 아마 이 마빈 민스키를 모델로 한 건가 했지 싶습니다. 이 양반이 쓴 글을 인터넷 찾아보니까 예를 들어서 천구백팔십 년에 민스키와 굿이라고 하는 인물, 굿은 인공신경망이 어느 자의적인 학습 프로그램이건 어느 자의적인 학습 프로그램이건 그것에 맞춰 자기 복제를 하여 자동으로 생성될 수 있음을 보여줬다. 인공신경망이 스스로를 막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다는 겁니다. 인공 두뇌들은 인간 두뇌의 발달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과정에 의해 발달할 수 있을 것이다. 인간, 인간 두뇌의 발달에 관해서는 사실은 이게 이제 컴퓨터하고 전혀 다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에델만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요. 신경과학, 신경과학자인데 에델만. 에델만이라는 인물이 이제 뭐라고 했느냐면요. 어, 컴퓨터라든지 뭐 또는 원자, 분자 이런 것하고 어, 이 인간 두뇌 신경계하고 전혀 다른 측면이 하나 있다. 그게 뭐냐니까 인간 신경계 내지는 동물의 신경계는 전부 다 진화의 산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진화가 안 되는, 진화라고 하는 그 기제가 들어있지 않은데, 인간 신경계 두뇌는 진화의 측면이 있기 때문에 생물학적인 기나긴 생물학적인 어떤 역사가 들어있기 때문에 컴퓨터하고 전혀 종류가 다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에, 그 에델만은 제럴드 에델만입니다. 제럴드 에델만. <clears throat> 에, 다음 학기에 사월 달부터 하려고 하는데 그 첫 권이 뭐 마음과 두뇌 크는 그 두뇌와 마음 하려고 하는데 그 첫 권이 그 에델만 책입니다. 에, 신경과학과 마음의 문제 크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에, 발달과 놀라울 정도로 유사한 과정에 발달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떻든 간에 그 세밀한 내용은 결코 정밀하게 알려지지 않을 것이다. 설사 알려진다 하더라도 인간의 지성에 비해 수백만 배로 복잡할 것이다. 자, 뭔가 하니까 인공두뇌가 제 스스로 막 이렇게 스스로를 신경망을 막 인공신경망을 스스로 생성해 나가는데 그걸 우리 지성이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설명이 사실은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요즘 이게 이제 학습 문제 있지 않습니까? 뭐 기계학습, 딥러닝 계산하는 거 이게 있는데 이 딥러닝의 그 과정이라든지 발달 과정이라든지 또는 발달 방향이라든지 이런 걸 갖다가 실제로 만드는 사람도 잘 이해, 설명을 못하는 거고 예측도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옛날에 제가 로봇 공부할 적에 보면 음, 키스멧이라고 하는 어, 로봇을 만든 브리질이라고 하는 이제 그 로봇 공학자가 여잔데 있는데요. 이 브리질이 키스멧의 그 지능이 약 한 뭐 다섯 살쯤 되는 지능을 갖고 있다. 아, 어른 아이, 우리 인간의 다섯 살쯤 된다. 근데 앞으로도 계속 어, 그 지능이 발달할 것인데 어느 정도로 발달할지 나도 모른다. 이렇게 쓴 게 있습니다. 이제 아무튼 그런 부분들도 요거하고 무관하지 않을 겁니다. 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책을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누구나 이 책에 대해 가장 중요한 업적으로 여긴 내용만 간추려 가지고 찾아낼 수밖에, 이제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 이에 관해서 민스키의 말을 그래서 일일이 좀 직접 들어보면서 해야 되겠습니다. 이 책은 묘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약 한 이백칠십 개에 해당하는, 아무데나 펴면 여기 이십사 점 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 이것이 말하자면 나름, 나름 완결된 하나의 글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국역본도 그래서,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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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약 두 페이지가 하나의, 에, 말하자면, 어, 절을 형성한다 할까요? 하나의 독자적인 어떤 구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연결이 안 되는 건 아니고 다 연결되면서 하나 독자적인. 그래서 영 읽기가 뭐 하면 아무데나 펴가지고 읽으면 됩니다. 그러면 예, 제목이 유아감정 이렇게 펼, 펼치니까, 예. 그럼 이제 그러면 여기 읽으면 아, 유아감정에 대해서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착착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 식이니까 그러니까 온갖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데, 예.
음, 뭐 구조의 기능 아무렇게나 펴보면 실패를 통한 학습, 뭐 이 제목이 다 이렇게 기억의 사회들 자꾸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목차를 보고 에, 특히 관심 있는 부분을 찾아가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마빈 민스키의 마음의 사회학은 이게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행위자입니다. 에이전트라고 하는 건데, 에이전트를 뭐 이렇게 번역하기에 따라서는 대행자 이렇게 번역하기도 하는데요. 대행자 이러면 마치 누구누구를 대신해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것 같아 가지고 대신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내용을 보면. 그래서 에이전트는 그냥 자기가 독자적으로 자극을 받아 움직이는 거예요. 움직이는데 뭐 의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움직입니다. 그냥 움직이는데 그런 행위자들이 그냥 움직이는 행위자들이 막 서로 연결해 가지고 입력 출력되고 막 하면서 이렇게 되는데, 이제 입력 출력된다는 것은 또 달리 말하면 on off입니다. 예, 예, 다른 행위자가 어, A라는 행위자가 B라는 행위자를 갖다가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고 막 이런 게 있고요. 예, 그러면은 켜지면은 이 켜진 행위자가 또 다른 행위자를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고, 또 꺼지면 꺼지는 대로 또 다른 행위자를 갖다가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막 이런 식의 복잡한 어떤 그런 네트워크를 형성한 걸로 보면 됩니다. 첫 번째 행위자들 겁니다. 에, 일에 일, 일, 일에 일 크는 절을 보려고 하는데요. 예. 이게 장과 절로 나눠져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일, 일 점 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절이라고 읽을 합니다. 여기 이제 서설에 해당하는 여섯 개의 단편을 좀 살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요. 제일 첫 번째, 마음의 행위자들 이렇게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마음에 대한 좋은 이론을 구축하려면 적어도 다음 세 등급의 시간을 묶어내야만 한다. 예, 이 마빈 민스키도 사실은 진화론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예, 받아들이고 있고요. 예, 예, 이제 생물학 이런 것도 상당히 신경 쓰는 입장입니다. 그래야만 두뇌에 관한 이야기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수십억 년 동안 천천히 흐르면서 우리의 뇌가 진화해온 시간, 이것도 염두에 둬야 되겠고, 몇 주일 내지는 몇 달 동안 그야말로 잠깐 동안 지나가는 요람기의 어떤 유아 시간, 이런 것들도 생각해 봐야 되겠고, 그리고 그 중간쯤 되는 우리의 생각들이 성숙해온 수세기에 걸친 역사의 시간입니다. 자, 뭔가 하니까, 예, 뇌가 장구한 세월 동안에 이 뇌는 인간에게만 뇌가 있는 게 아니죠. 일반 동물들에도 다 뇌가 있는데요. 이 두뇌는 참고로 말씀드려가지고 운동하는 것들에 필요합니다. 운, 뭐, 아게도 움직이는 동물들은 전부 다 뇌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렁이도 일정하게 예, 조그마한 형태이긴 하지만 뇌가 있다고 봐야 되고요. 그래서 온몸에 신경이 퍼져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렁이도 살짝 어디 건드리면 꿈틀하죠. 그게 이제 신경작용이 되겠는데 나름대로 <coughs> 그 신경이 좀 모여 있는 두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뇌가 쭉 진화해 왔다. 그게 이제 가장 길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인류가 쭉 이제 생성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뭐죠? 문화적인 것, 역사적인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전승돼 내려오는데 그 시간. 그 다음에 사실 요람기의 유아 시간 그런 것은 한편으로 보면 우리 개개인이 살아오면서 형성한 시간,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마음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이게 핵심적입니다. 마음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마음이 어떻게 마음이 없는 소재들에서 건립되는가를 보여야 한다. 예. 마음을, 마음을 설명하는데 마음이 있는 것으로부터 마음을 설명한다? 이거는 말하자면 예, 동어반복에 속한다 할까요? 또는 무한퇴행 이런 게 속하기 때문에 안 된다. 말하자면 우리가 똑똑하다고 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 훨씬 더 작고 간단한 부분들에서 어떻게 마음이 건립되는가. 이 훨씬 더 작고 간단한 부분들은 그야말로 마음이 없는 것들입니다. 마음이 없는 것들에서 어떻게 마음이 건립되는가를 보여야 된다. 그 자체 생각이나 감정이 전혀 없는 것들로 환원해서 예, 마음을 설명할 수 없는 한 어떤 방식으로 마음을 설명한다 할지라도 그 설명은 순환 논리에 빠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 간단한 작은 조각들, 자, 뭐냐니까 예, 생각도 없고 감정도 없는 가장 간단한 작은 조각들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해놓고서 하이픈을 꺼가지고 마음을 형성하는 행위자들, 에이전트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에이전트는 마음이 아닙니다. 말하자면 마음이 아닌 겁니다. 근데 이 마음 개념도 좀 특이합니다. 나중에 보면 이것이 이 책의 주제이고, 예, 이것을 아는 것이 우리의 과제이다. 대답해야 할 많은 물음들이 있다. 이제 그러니까 예, 마음이 이 행위자들로부터 분명히 형성돼 나오는데, 발생돼 나오는데, 맞아요. 발생된다 해도 될 것 같아요. 형성돼 나오는데, 문제는 어, 마음이 형성돼 나올 수 있는 바탕이 되는 말하자면 이 행위자들, 이게 이제 에, 과연 뭐냐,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라는 건데, 그래서 삼 페이지에 에, 아예 그래서 길게, 길지 많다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예, 이 마빈 민스키라든지 또는 뭐 다른 사람들도 생각하면 이렇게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기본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기능, 행위자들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뭔가를 우리가 설명하려고 그러면 기능이 뭔가, 그 다음에 그것들이 모여가지고 모여가 있는데 어떻게 편성되어 있고 어떻게 이제 이 embodiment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모여가지고서 어떤 마, 마치 무슨 몸을 형성하듯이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편성이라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행위자들은 무엇으로 또 되어 있는가, 이런 걸. 또 행위자들, 그러니까 이게 또 묘한데요. 미리 말씀드리면 행위자들은 또 다른 행위자들로 되어 있어요.
근데 그 행위자들이 자꾸만 작, 더 작은 거, 더 작은 거, 더 작은 거 이렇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그걸 행위소라고도 하는데요. 자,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상호작용, 행위자들은 어떻게 소통하는가? 기원들, 최초의 행위자들은 어디에서 오는가? 유전, 우리들은 모두 다 똑같은 행위자들을 갖고 태어나는가? 학습, 우리는 어떻게 새로운 행위자들을 만들고 옛 행위자들을 변화시키는가? 이때 옛 행위자들을 변화시킨다 할 때는 에, 기능을 변화시키기도 하고 어떤 embodiment의 그런 방식을 변화시키기도 하고 그래서 상호작용이 달라지고 하겠죠. 성격, 가장 중요한 행위자들의 종류는 무엇인가? 권위, 행위자들이 다툴 때 무슨 일이 생기는가? 이 충돌할 때, 충돌할 때 이제 조정을 해줘야 되겠죠. 조정해주는 어떤 이게 있는데 이 조정 이런 것들도 예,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행위자들 사이에서요. 의도, 그런 네트워크들은 어떻게 바라거나 원할 수 있는가? 자, 행위자들, 행위자 하나하나는 바라거나 원하거나 이런 게 안 생기는데 이것들이 네트워크를 형성하니까 아, 이게 뭔가 바란다 또는 원한다는 식으로 이야기될 수 있는, 관찰자로서 이야기될 수 있는 그런 게 나타난다는 거죠. 역량, 행위자들의 집단들은 개개 행위자들로서는 할 수 없는, 어, 할 수 없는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게 이제 나중에 에이전시 사고하는 게 나오는데요. 그 다음에 자성 큰 문제는 나옵니다. 행위자들이 모여 있는데 행위자들이 모여 있을 적에 거기에 통일성 또는 인격성을 주는 것은 무엇인가. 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인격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나다라고 생각하죠. 이제 따지자면 나는 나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예, 행위자들의 어떤 관계에 의해 가지고 행위자들의 어떤 배열, 배치, 그 다음에 그것들의 어떤 네트워크 이런 것들에 의해서 생겨난다고 보는 겁니다. 의미와 행위자들은 어떻게 어떤 것을 이해할 수 있는가. 이해한다는 것은 마음에 관한 거잖아요. 이게 전부 다 뭐냐니까 행위자들이 예, 모여가지고 어떻게 모이면 예, 마음이 되고 이해를 하고 막 이러느냐 이런 식입니다. 감성도 이제 행위자들은 어떻게 정감과 감정을 가질 수 있는가. 진짜 어려운 문제들입니다. 사실 이게. 자각, 행위자들은 어떻게 의식적이거나 또는 자각적일 수 있는가. 예, 우리가 지금 뭐 지금 이거 읽으면서 의식했죠. 의식하고 또 이게 뭐냐 하고 생각하고 한 이것들도 궁극적으로는 행위자들로부터 생겨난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위자라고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 물음들 중 하나만 해도 대답하기에 너무 벅차 보인다. 마빈 민스키 이야기입니다. 조그만하게 글씨로 해놓은 거. 그런데 이렇게 많은 내용들을 어떻게 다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그렇다. 이 물음들 각각을 다른 것들과 분리시켜 생각하면 모두 다 어려워 보인다. 하지만 마음을 행위자들로 구성된 하나의 사회, 이게 이제 마음의 사회라고 하는 에, 개념이 여기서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뭐냐니까 행위자들로 구성된 하나의 사회다 이겁니다. 그래서 에, 마음 자체가 뭐 이렇게 어, 독자적인 실체성을 갖는다든지 이런 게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예. 여기게 되면 각 물음에 대한 대답이 다른 물음들의 해답을 얻는 데 빛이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일단 접근을 서술해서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행위자들로 되어 있는 일종의 사회와 같다는 것이 그의 핵심 주장입니다. 그리고 그 행위자들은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으로 마음을 설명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순환 논리를 벗어날 수 없어 과학적으로 가치를 가질 수 없다는 겁니다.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설명과 예측이죠. 기본이. 예, 설명과 예측인데 설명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이 없는 작은 조각들이 어떻게 마음을 형성하는 것도 우선 문제이거니와 이 행위자들의 정체가 무엇이며 어떻게 작동하는가가 더 기초적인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이걸 좀 알면, 알면 마음을 형성하는 어떤 메커니즘, 이것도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정체, 이 행위자 정체가 뭐냐 하는 건데요. 이에 관련해서 자신이 의문을 가지고서 탐구했으면 하는 내용들을 열게 놓은 것을 위에 것들입니다. 예, 본호라면 흔히 철학, 예, 철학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성 찾는 거죠. 나, 자아 개념 이런 것들이고요. 예, 이런 거라든지 심리학 내지는 인간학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핵심 문제들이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의도, 자성, 의미화, 감성, 그리고 자각 등 이런 개념들은 사실 기존의 철학, 심리학 또는 anthropology, 예, 인간학 이런 데서 다 다루고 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런가 하면은 기원, 유전은 진화생물학과 긴밀하게 연결될 것 같고요. 학습과 성격은 특별히 심리학과 연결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로서는 민스키의 이 책이 그저 인공지능 내지는 인공두뇌에 관한 책이라고만 볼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대단히 종합적인 그런 책이다. 그래서 철학을 공부한답시고 하는 제가 이렇게 번역을 하게 된 겁니다. 철학을 비롯한 이른바 융합학문의 대표적인 책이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여러 뭐 분야의 분과의 전, 전공을 하고 있는 어, 분들이 뭐 이과, 흔히 말하는 우리가 이과 문과 이런 거 막론하고 다 읽어볼 만한 책이 되겠습니다. 더욱이 저자는 많은 단편들이 문두에 제사 그런 거 있죠. 예, 제사 그런 게 있어가지고 더 펼쳐보면, 예컨대 지금 아무데나 펼쳐봤습니다. 육 점 오 동결된 성찰 그런 데는, 예, 티에스 엘리엇 시인의 그걸 딱 앞에다가 딱 실어놨습니다. 부처 이야기도 많고 막 그런데요. 엘리엇인데 아마도 현재 시간과 과거 시간 둘 모두 미래 시간에 존재할 것이고, 그리고 미래 시간은 과거 시간에 포함될 것이다. 이게 엘리엇이 한 걸 이렇게 또 앞에 이제 이렇게 실어놓고 그 다음에 그 이야기를 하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요, 이 마빈 민스키가 문학이든 또는 종교에 관한 거든 철학이든 예, 뭐 엄청나게 뭐 과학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 데 상당히 식견이 대단한 분이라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사를 내시길 중에 거기에는 부처의 말이 특히 많고 그 외 철학자들, 문학가들, 과학자들에 관련된 유명한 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자 민스키의 박식함과 연구의 다각적인 깊이를 알 수 있습니다만 그 외 본문에서 많은 영역의 많은 학자들의 주장에 대한 비판적인 평가가 예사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그의 학제적인 방식의 학문, 예, 융합학문과 같은 그런 학문적 사유, 융합학문적 사유의 탁월성을 예, 우리로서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하겠습니다.